이번 넷플릭스 신작 데블스 플랜을 재밌게 보신 분들도 있고 노잼이라고 느끼신 분들도 있는데요. 이 영상은 데블스 플랜이 노잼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의견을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 캐스팅 미스. 데블스 게임에는 총 12명의 출연자가 나오는데요. 그중 기욤 패트리라는 외국인이 나옵니다. 첫 번째 메인 매치에서 기욤은 자신이 불리한 상황에 처할 때마다 외국인 특유의 저 한국말 몰라요를 시전하는데
나 이 게임 아직 초보니까 처음에는 말 많이 안 할게요.
보는 이로 하여금 불편함을 느끼게 했다는 의견입니다. 두 번째, 처참한 게임 이해도. 기자인 걸 밝히는 박경림.
나 기자야.
이게 좋은 선택이었냐 나쁜 선택이었냐는 둘째치고 마피아 게임은 서로의 직업을 숨기면서 심리전을 하는 것이 하나의 재미로 작용하는데요. 자신의 직업을 떠벌림으로써 경우의 수가 대폭 줄어들고 게임이 단순해졌다는 이유로 욕을 먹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상대가 직업이 모르는 상태에서 자신이 연구원이라고 밝히는 두 명도 아쉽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2라운드 게임 개 존노잼 개 운빨 존망게임. 2라운드 메인 게임은 그냥 재미가 없었는데요. 아무래도 주사위를 쓰다 보니 운의 변수가 작용해서 명확한 계획을 짜기가 애매했고 바둑기사처럼 탈탈감 나와버리면은 게임 내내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하죠. 그리고 뭔가 특출난 개인 플레이가 없어서 보기 지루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네 번째, 아무것도 안 하는 조현우와 서유민. 게임 내에 분량이 1분도 안 되는 둘입니다. 조현우는 나름 눈에 띄는 스펙을 가졌음에도 별다른 활약이 없어서 욕을 먹고 있고 서유민은 이름조차 모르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상금에 연연하지 않는 출연진들. 출연진 절반이 연예인 유튜버고 나머지 절반은 고학력자라서 상금에 대한 열망이 약해 보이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흐름 때문에 동네 친구들이랑 보드게임 하는 분위기를 형성하여 시청자의 몰입도를 깼다는 의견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되게 재미난 의견이 하나 나왔는데 각자 참가비로 1천만 원씩 내고 참가했었더라면 어땠을까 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견으로는 고학력자를 뽑으면 안 된다. 고학력자라고 다 게임을 잘하는 건 아니다. 장동민, 홍진호 사례를 봐라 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어때, 정문아?
여섯 번째, 상금 매치. 정종현의 전작들에서는 데스매치가 항상 있었는데요. 이번 데블스 플랜에서는 데스매치를 없애고 상금 매치라는 것이 새로 생겼습니다. 하지만 목숨을 거는 데스매치와 달리 상금 매치는 개인이 잘해도 베네핏이 크지 않고 협동 위주의 게임이다 보니 진정성 있게 참여하는 모습을 보기 힘들었다 라는 의견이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쉬엄쉬엄 풀다가 내 턴이 왔을 때 푸는 게 유리한 게임이었고 두 번째 게임은 사실 정답을 풀기보다 개인의 입장에서 아무 생각 없이 패스를 말하는 게 더 이득인 게임이었죠. 그리고 긍정적인 의견도 있었는데요. 아직 4화밖에 안 나왔고 초반부이니 평가하기는 이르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순한맛치고는 되게 재밌었다 반응도 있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식이 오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